무드렛이 조금 이제 관련이 있다는 정보를 입수해가지고 유혹적인 무드렛에서 한번 그 프로포즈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유혹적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막 속삭이고 포옹하고 난리를 치는 거지. 손잡고. 자, 드디어 유혹적으로 변했어요. 이제 프로포즈를 한번 해볼게요. 프로포즈, 프로포즈. 오잉, 왜 없지? 아, 여기 있다. 청혼하기. 자, 과연.
Vanu Marjama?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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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근데 되게 정중하게 거절했어, 이번에는. 아, 에이씨. 뭐죠 도대체? 뭐야, 왜 안 되지? 자, 이렇게 열정적으로 키스한 다음에 청혼을 하면 거절하지 않겠지? 좋아하는 거 봐라. 자, 청혼을 하자. 나랑 결혼해줄래? 어? 어, 받는, 받는다! 받았다! 아유, 어렵네, 진짜. 청혼 한번 하기. <laughs> 그럼 이제 태동이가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다음날에 바로 결혼을 할게요. 자, 박주미랑 아들, 어딨어, 높새는 내쫓았어요. 자, 지금 주미랑 높새 두 명 다 내쫓아서 이제 가족 목록이 없고요. 나머지 세 명만 내쫓으면은 이 저택의 주인이 될 수 있어. 우리 약혼을 했기 때문에 복자와 태동이가 처음으로 같이 잠자리에 들고 있는데요. 자, 내일이 바로 결혼식입니다. 복자의 결혼식 날 아침입니다. 누구에게 다가가고 있는 복자! 막 욕을 하기 시작하네요. 재석이 또한 내쫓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밀치고 욕을 막 해볼게요. 어, 잠깐, 쟤 일 간다. 아깝네요. <laughs> 오, 태동이한테 걸릴 뻔했다. 태동이가 복자 바라기가 다 됐네. 막 따라다니네. 어, 지금 우아진 혼자 있는 것 같아. 아진이한테 가서 시비를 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욕을 하는데 들린단 말이야? 타격이 일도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음, 금지어 막 소리치고 계속 욕을 한번 해볼게요. 어, 싸우기 떴어, 싸우기. 우아진가, 우아진이 처음으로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Dubna.
자, 아진이가 이기는 것 같은데? 누가 복자가 한번 이겨봤, 아니, 싸워봤으니까 복자가 이기지 않을까?
Shunamel.
아, 또 졌어! <laughs> 또 졌어요!
Yisna.
<laughs> 아, 너무 웃겨.
Nabi.
복자 이렇게 맨날 저 완전 생캐처럼 생겼는데. <laughs> 자, 아진이 어쨌든 적대관계 성립됐고요.
Kasa Baru.
자, 아진이 그리고 안재석, 안그루까지 한꺼번에 처리하겠습니다.
Nor.
자, 이번에는 안재석이에요. 안재석한테 싸움을 걸 거예요. 막 밀쳐. 복자할 수 있어. 아유, 자꾸 이야기를 듣기만 하는 거야. 밀치라니까. 야! 아, 진짜 복자 더럽게 말 안 듣네. 아, 진짜 저 어떡하면 좋아요? <laughs> 밀치라니까 밀치라는 말은 안 듣고 무슨 재석이가 하는 말만 듣고 진짜. 아, 이게 멍함이 떠서 그런가? 자, 이번엔 싸우기! 할 수 있어, 복자. 싸운다, 싸운다. 안재석이 처음으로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복자 이것도 지면 진짜 복자는 바보야. 세 번이나 싸우는데 세 번 다 지는 바보야. <laughs> 과연. 어, 막 안재석이 막 날아다니는데? 어, 이겼다! 역시 복자야.
Larn Waga Charm.
서로를 경멸합니다.
Yumu.
야, 너한테 그런 말 듣고 싶지 않거든? 난 이제 네 딸, 네 딸이랑 싸우러 갈 거야. 자, 구루 학교 조퇴하고 복자랑 싸우자. 이렇게 이쁘고 <laughs> 귀여운 애기한테 싸움을 걸 수 있나요? 할 수 있긴 하네. 막 야단치고 할 수 있긴 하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순수해 보이는 어린아이에게.
Na.
<laughs> 어떻게 애한테 막 상처 줘. 애가 얼마나 천진난만하냐면 지금 막 샌드위치 얘기를 하고 있어. 막 혼내는데. 엄마가 라마라고 암시하기? 애한테 이런 말 해도 되는 거야? 애기 표정 보세요. 완전 잔뜩 열받았어. <laughs> 귀여워. 햄스터 같아. 귀여워. 복자 아줌마 싫대. <laughs> 태동에게 죽음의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어, 몇 살인데, 몇 살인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태동이. 근데 너무 한가롭게 싸움 걸고 있었나봐. 아, 육십칠 살인데 벌써 죽어? 아쉽다. 얘네랑, 얘네 다 내쫓고 결혼식 하려고 했거든요. 빨리 다 계속 놀리고 적대관계가 돼야겠다. 태동이랑 결혼하려면. 어, 드디어 꽉 찼어요. 이제 결혼 준비해야겠다, 바로. <laughs> 아, 내쫓은 다음에 결혼해야지, 참. 자, 우리 요 세 명의 심도 내쫓도록 할게요. 웨딩 플래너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결혼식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자, 결혼식, 음, 네, 딱 됐고, 손님. <laughs> 손님이 다 안 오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웃겨. 아, 안 오면 어떡하지? 태동이한테 전화라고 할까? 태동이라는 사이 좋잖아요. 와야 되니까 태동이한테 전화해서 오라고 하, 해야겠다. 자, 태동이가 다시 전화를 걸고 있어요. 웨딩 플래너한테. 결혼식 손님. 아, 훨씬 낫네요. <laughs> 자, 우리 웨딩드레스 입은 복자 너무 예쁘죠? 디즈니 공주님 같아. 와, 너무 예쁘다. 와줘서 고맙다고 막 인사하고 있어요. 더 이상 뭐 얘기하진 않고 바로 결혼식 해야겠다. 태동이가 곧 죽으니까. 자, 이곳이 우리 태동이와 복자가 결혼할 곳입니다. 집 그 수영장 있던 곳을 결혼식장으로 살짝 인테리어를 바꿨어요. 짜잔! 어, 너무 이쁘다. 나랑 결혼해줄래? 생각해볼게. <laughs> 뭐야? 갑자기 왜 옷 정리야? 뭐야? 결혼하는 거 맞죠, 지금? 응, 하고 있어. <laughs> 어, 손님들도 와서 보고 있어요. 춤추면서. <laughs> 얘네 뭐야, 단체로? <laughs> 아, 웃겨. 자, 웨딩 케이크도 자르고요. 자, 다들 케이크를 나눠 먹을게요, 이제. 어, 여기 앉아있으니까 갑자기 나 너무 짠해. <laughs> 복자 맨날 여기서 밥 먹던 그 모습이 떠올랐어요, 지금. 결혼식 성공! 실버 등급을 획득했네요. 자, 이렇게 결혼식이 끝났어요. 이제 태동이가 죽는 날만 기다리면 되겠다. <laughs> 자, 한번 첫날 밤을 보내볼까? 부부로서 처음 맞는 밤이네요. <laughs> 아이고, 정말 힘들었다, 여기까지. 우리 복자 그동안 진짜 수고 너무 많았죠? 아이고, 어디 갔어? 자는 모습 보려고 했는데.
Hana. Heenie.
자, 우리 제일 먼저 할 일.
바로 가정부 고용이야. 그동안 너무너무 고생 많았기 때문에 가정부랑 집사랑 다 고용해 줄 거예요.
Yoon.
자, 집사가 이제 올 거고요. 집사는 예전에, 예전에 복자가 쓰던 방 있죠? 거기 방을 줘야겠다. 이 방이거든요. 이 방을 집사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 집사가 도착을 안 해서, 어, 맞다. 자, 요 방을 집사한테 줄게요. 이제 당당히 식탁에서 먹는 복자, 뭔가 벅차다. <laughs> 맨날 부엌대기처럼 부엌에서 먹다가 이제 식탁에서 먹으니까, 식탁에서 먹으니까 진짜 실감이 나네요. 태동이는 언제 죽을라나? 내가 지금 이를 갈고 있는데. 태동이도 왔다. 하지만 싸늘해진 복자. <laughs> 먼저 자리를 뜨고 있어요. <laughs> 다 돌려받는 거야, 태동아. 어? 안태동은 탈진해 죽어가고 있습니다. 나왔어요. 헐. 헐, 이렇게 죽는 거야? <laughs> 위험할 정도로 탈진함, 고된 활동 때문에 노인들은 젊은 시절만큼 체력이 좋지 않습니다. 현재 태동은 탈진한 상태입니다. 헉, 힘든 활동을 계속해가지고 죽었나봐요. 사신 왔어. 헉, 복자는 아무것도 모르고 자고 있어. 이렇게 비참한 말로를 맞이하다니. 쌤통이다. <laughs> 그렇게 복자를 힘들게 하더니 결혼한 다음, 바로 다음날 <laughs> 사랑 나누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신혼부부니까 어떡해, 이대로 가나봐. 안녕. 간다, 갔다. 어, 어떡해. 복자 이제야 깼어요. 비통한 과부. 어, 배우자와 사별하는 것만큼 비통한 일은 없습니다. 진정한 사랑을 잃은 것 때문에 지금 너무 슬프대. 옷장 안에서 울기. 예전에 그 사랑 나눴던 그곳에서 옷장 안에 들어가서 울 건가 봐요. <laughs> 어떡해. 따라가서 봐야지.
뭐야? 사라졌어. 옷장 안에서 울고 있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복자가 슬픈 무들렛이 뜨긴 했지만 사실은 복자가 원했던 거죠, 요게. 복자는 이제 이 큰 저택의 주인이 됐고요. 근데 뭐야, 돈이 칠천 원밖에 안 남았어. <laughs> 재벌인데 칠천 원밖에 안 남았어. 어쨌든 우리 복자는 한 푼도 없이, 땡전 한 푼 없이 시작했는데 이렇게 큰 집과 칠천 원까지, 칠천오백이십팔 시몰레온까지 얻었으니까 완전 이득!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복자가 챌린지를 완성을 했고요. 성공을 했고요. 자, 뭐 한 이틀 동안은 슬픈 무들렛이 뜨겠지만 그 후에는 우리 복자가 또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으니까 응원하겠습니다. 아, 혹시 모르니까 임신 테스트기 한번 해볼까? 여기서 임신하면 진짜 막장인데. 한번 해볼까요? 두근두근. 노인이라서. <gasps>
Rig.
어, 나 너무 충격받았어, 지금. 임신했어. <laughs> 어떡해. 너무 충격적이야. 어, 소름 돋아. 태동이. 어떡해, 태동이 다시 살려내. <laughs> 어떡해, 복자 임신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일이 이렇게, 이렇게 되냐? <laughs> 어떡하죠, 정말. 과부, 과부인데 이제, 와. <laughs> 나, 어, 나 할 말이 안 떠오른다, 진짜. 어떡해. 복자도 어떡해. <laughs> 아, 어떡하면 좋아요, 복자를. 자, 아무튼 복자는 왜 이렇게 일을 하는 거야? 일 그만해. 집사, 왜 집사가 일을 안 하고, 집사가 일을 안 하고 복자가 다 하는 느낌이야? <laughs> 복자 옛날 그, 거, 그 버릇 버려야 돼. 그래도 좋은 점은 지금 과부가 된 슬픔보다 방금 결혼을 한 <laughs> 기쁨이 더 커요. 그래서 당분간 우리 복자는 슬픔을 그렇게 느낄 것 같진 않고요. 이렇게 복자의 예쁜 마지막 모습을 보면서 챌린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함께 복자 이제 플레이 같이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다른 챌린지로 인사드릴게요. 안녕!